안녕하세요. 코치원플러스 박상용입니다. 어, 이게 오늘은 진짜 비온 뒤라서 그런지 하늘이 구름이 정말 어, 끝내주는데요.
삼백 미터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어, 또 여기저기 또 경기 북부는 비가 오기도 하고 또 구역구역 또 이렇게 비가 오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 어, 잘 날씨 보시고 어, 외부 활동하셨으면 좋겠네요.
백 미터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 예전보다는 이제 더 많이 아이들이 어, 이런 에스엔에스나 이런 어, 유튜브나 이런 대중매체에 이제 많이 노출되어 있고 또 그것들이 또래 관계에 있어서 어, 친구들을 사귀는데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도 사실이죠. 아, 그러다 보니 사줄 수도 없고 안 사줄 수도 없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덜컥 사주게 되면 이제 불안한 거죠. 어, 약속을 지킬까, 이만큼은 사용할까, 아, 이제 이런 것들에서 이제 아이를 믿지 못하는 마음이 점점 커져가게 되고 또 아이는 하다 보니까 점점 하고 싶어서 어, 욕심을 또 갖게 되고 몰래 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고, 아무리 엄마 아빠가 핸드폰을 프로그램을 깔아서 제어를 해도 또 어느 정도 머리가 크면 또 그거를 또 뚫는다라고 하죠. 어, 정말 그렇게 어, 관리 프로그램이 있어도 아이가 몰래 우회를 해서 어, 쓰는 방법도 또 친구들 통해서 배워서 또 쓰고 있고, 아, 이러다 보면 인터넷 게임이나 또 유튜브 중독, 뭐 여러 여자아이들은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어, 앱에 중독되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아, 그랬을 때 제가 초기 상담을 오거나 했을 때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저는 하루에 어느 정도는 적당히 시켜라. 근데 아이가 인터넷 게임을 하면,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면 한번 옆에서 지켜봐라. 뭐 남자애들은 뭐, 어, 예전에는 이제 브롤스타즈가 인기였었고, 뭐 요즘은 이제 남자아이나 여자아이나 다 로블록스라고 하는 게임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것도 어느 정도 정상 지능 이상이면 게임을 해도 레벨이 올라가는 게 보인다. 그게 뭐 몇 달을 해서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라 정말 어느 날 보면 몇 단계씩 점프해 돼 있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확실히 손조작을 보더라도 정말 핸들링이 너무나 빨라요. 그렇다고 눈 따로 손 따로도 아니고 정말 눈은 눈대로 손은 손대로 같이 어, 본대로 정확하게 어, 컨트롤이 되어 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아, 이 녀석이 공부는 싫어해도 게임을 통해서는 상당히 어, 핸들링하는 능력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게임을 통해서 어, 정상지능 아이들이 약간 그런 재미에 빠져서 약간 도파민에 중독되는 성향이 있어요. 근데 게임을 어느 정도 한다는 아이는 이제 그 게임을 적당히 즐겼으니 학습적으로 이제 연계되어서 그런 문제를 풀어가듯이 게임의 레벨 올라가듯이 이렇게 접근을 하면 되는데, 부모들은 이제 그런 접근법을 모르니까 그냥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니까 아이는 점점 더 숨어서 하려는 성향이 생긴 거죠. 하지만 이제 더 슬픈 건 지능이 낮은 아이들, 경계선 이하 아이들이죠. 이런 아이들이 게임을 하는 걸 보면 어느 순간 게임 레벨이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멀리서만 봐도 핸드폰을 조작하는 그걸 보면 정말 핸드폰을 함부로 사용하고 있고 막 눌러대고 입에서는 막 별의별 신경질적인 말이 나오고 막 욕도 나오고 그렇거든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말은 어떻게 보면 전문가들이 아닌 엄마나 아빠에게 이 아이의 과연 인지적인 능력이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게임도 즐기지 못할 정도의 인지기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육백 미터 앞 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느 순간 아무리 그 친구들이 이런 게임을 해요, 저런 게임을 해요 라고 해도 얘는 처음에는 열심히 해서 어느 정도 끼려고 하겠지만은 점점 게임 수준이 안 맞아서 끼지 못할 거고요. 아이들이 어느 시점 지나면 더 이상 하지 않는 게임을 정말 숨어서 중학생이 돼서도 하고 있는 거를 보게 될 겁니다. 하지만 레벨은 여전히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러니 무슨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엄마나 치료사들은. 아이가 어떤 게임을 하는데 또래보다 상당히 수준 낮은 게임을 하고 있고 아무리 옆에서 도와주려고 해도 안 된다. 그러면 인지적인 능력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문제집으로 뺑뺑이 집에서 돌려본다? 바로 문제가 터지겠죠. 다음 문제를 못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노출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엄마들은 전혀 문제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어요. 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아이들이 자신은 게임을 할 수 없고 아무리 해도 안 되니 더 이상 게임을 하려고는 하지 않아요. 단 이제 아주 잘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만 보면서 대리 만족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자신은 할 줄 모르는 그런 고난이도의 단계의 문제를 어, 해결한 그런 유튜브를 보면서 미친 듯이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치 자신이 전문가가 된 것인 양 착각을 하고 어, 막 그, 어, 유튜버들이 막 해주는 것들을 그대로 따라하고 애우다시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실력은 없는데 입만 나불나불 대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래도 저, 저걸 좋아서 보고 있구나 하지만 좋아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친구들의 그런 말하는 수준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도저히 자신이 못 따라가니까 그냥 그런 친구들이 봤다는 유튜브를 보고 아이는 따라하는 거죠. 그래서 나도 이런 말을 하니까 너희들과 똑같은 수준이야 라고 과대포장을 하는 겁니다. 아이는 점점 이런 데에 빠져들어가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육백 미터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만족을 얻고 친구들과의 어떤 그런 동질감이나 어, 어떤 그런 어, 소속감을 느끼려고 하겠죠. 어, 그런데 또 학습적으로는 도저히 이 친구들과 같이 레벨을 맞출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게임으로 어울리려고 몸부림치는 사이에 학습적으로는 도저히 이 친구들과 같은 사고를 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는 거. 그러면 당연히 아이랑 친구들은 같은 학원도 못 다니고 같은 교실에서 공부를 해도 같은 팀원이 된다는 건 상당히 친구들이 어, 부담스러워 하겠죠. 이런 문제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게임을 하고 있다. 근데 만약에 정말 게임이 형편없다. 그러면 학습, 학원, 그건 의미가 없다라고 제가 그냥 단정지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빨리 이 아이 뇌에서 제대로 작동해야 될 인지적인 기능들, 사용해야 될 그런 기능들을 어, 빨리 수정하고 보완하는 게 급하다. 그게 가장 이상적인 게 에프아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다. 학교 공부는 점점 초등학교 고 학년이 되고 중학교가 되면 어, 힘들 거다. 근데 그거를 평균을 맞춰가려고 그러고 옆집 친한 친구랑 맞춰가려고 하다 보면 정말 그것은 현실적으로 너무나 어, 아이에게 고문과 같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더 많이 손을 쓰고 조작하는 그러한 어, 시간을 부모가 함께 가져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어디를 보내서 뭐 작업치료 받고 뭐 하는 걸로는 어림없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경계선 지능 이하의 아이들은 손이 굳어가고 있어요. 그 말은 그만큼 이 뇌와 손은 아주 많은 신경회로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뉴런들이 점점점 어, 제때에 불꽃을 튀기면서 연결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거는 그냥 좀 더 돈을 들여서 에프엠알아이라는 촬영을 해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 아, 이 정도는 좀 치료사들도 알고 있어야 될 부분인데 안타깝게도 치료센터의 어, 대부분의 어, 고객은 남자애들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치료센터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여자 치료사들이고요. 근데 과연 여자 치료사들 중에 어렸을 때 게임을 막 해보고 빠져들어 보고 한 사람이 몇 명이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게임을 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거의 게임과는 등지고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들의 눈빛은 엄마들과 똑같이 게임을 하는 사람을 상당히 불쌍하게 보고 정말 수준 낮게 보고 약간 이렇게 낮게 보는 그런 성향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저렇게 한심한 짓을 왜 하냐라는 것을 아마 많은 표현을 할 거고요. 표정에 나타날 거예요. 그런 것들이 남자애들은 귀신같이 알기 때문에 치료사들과의 관계가 점점 나빠지는 거, 여자 치료사들이 마치 엄마처럼 행동한다는 느낌이 들면 마음을 닫는 것도 자신들이 왜 게임에 집착하게 되고 빠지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전혀 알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핸드폰에 빠져 사는 아이처럼, 불쌍한 아이처럼 본다라는 거예요. 정말 이런 인식은 빨리 고쳐져야 되고, 어, 이렇게 보고 있는 치료사들이라면, 여자 치료사들이라면 빨리 자신이 직접 게임기를 사서, 어, 옛날 그런 게임기들 많이 있잖아요. 시켜보고 자기가 직접 해보고 그러면서 아이하고 대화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우리 제가 어렸을 때 오락실에 있었던 그런 조이스틱 같은 그런 게임기, 저는 경계선 지능 아이들에게는 정말 필요하다고 보고요. 어, 최신의 게임기가 아니라 유치한 게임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아이들에게 상당히 잘 먹힐 거라고 보고, 어, 아버지가 정말 게임을 어느 정도 했다면 저는 집에서 이렇게, 어, 티비랑 연결해서 정말 아이랑 같이, 어, 경쟁을 하듯이 좀 실감나게 해준다 그러면 훨씬 아이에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어, 그런 옛날 게임기가 현재 아이의 그런 복잡한 신경회로를 좀 어느 정도 정리해주는 효과도 있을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 더 빠지면 어떻게 되냐라고 하지만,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게임을 할 정도의 머리라면 어느 정도 빠지면 질리게 돼 있고요. 질리면 다른 것들에 조금씩 관심을 갖게 돼 있어요. 어중간하게, 어, 못하면, 어, 나중에는 안 하게 되고요. 그러니 그 막 그 조금 막 더 빠져들어간다. 지금 뭐 다른 애는 뭐 두 자릿수 덧셈을 하는데 내 애는 왜 이게 안 되느냐. 자꾸 막 그런 거를 막 비교하면서 이거 할 시간 어딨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어, 저는 치료센터에 그래도 옛날 오락기 정도 하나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로비에 놔두면 미친 듯이 거기 달려들어서 애들이 할 건데요. 그럼 멀찌감치 한번 지켜서 한번 봐보세요. 과연 이 아이가 얼마나 하고 있냐 이거예요. 아, 정말, 아, 이 아이가 이렇게 그때그때 그 순간에 생각을 하고 마-, 판단을 하고 말을 하는구나. 아마 다 그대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해도 아마, 어, 어떤 여자 센터장도 치료센터에 오락기를 갖다 놓지 않을 거예요. 어, 왜냐, 엄마들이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러면 정말 그 센터에서는 아이의 어떤 그런 남자아이의 일상생활에서의 그런 매 순간마다 어떻게 생각하고 하는지를 볼 수 없을 겁니다. 하물며 대형 뭐 식당이나 감자탕집이나 이런 데 가봐도 한쪽에 옛날 오락기를 갖다 놨어요. 그거 어른들이 가서 하나요? 아니잖아요. 지금 태어난 애들이 가서 막 흔들어 대잖아. 근데 어떤 아이들은 좀 흔들어 대다가 조금씩 조이스틱을 핸들을 이렇게 조정하고 버튼을 누르는 게 뭔가 리듬이 탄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지능에 조금 의심이 된다라고 하는 애들은 정말 미친 듯이 이렇게 막 흔들어대고 누르고 있느라고 자신이 화면을 보고 있다는 생각을 못해요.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모니터를 보고 있다는 생각을. 어, 저는 가끔 이렇게 어, 식당에 가서 이렇게 그런 곳이 있으면 쓱 지나가면서 보거든요. 그러면 아, 이 아이가 현재 어떤 상태인지 감이 온다라는 겁니다. 물론 저도 센터에 놓고 아이랑 같이 모니터에서 같이 해보기도 하거든요. 남자애들은 시켜봐요. 과연 어떻게 되느냐. 저는 뭐 닌텐도 위부터 다 놔두고 한 번씩 다 시켜보거든요. 그랬을 때 아, 아이가 어느 정도의 인지적인 능력이 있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순간적인 판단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좀 저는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보려고 하는 목적이 있으니까 그걸 사용하는 거고요. 또 설치해 놨는데 그런 걸 볼 줄 모르면 엄마들이 여기 와, 여기 오는 목적이 게임기 하러 오는 것 같아요 하고 또 이제 센터장에게 불만을 토로하겠죠. 이래도 불만 저래도 불만, 엄마들은 불만일 거예요. 근데 내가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가 분명하다면 센터는 그 오너가 추구하는 방향으로 갖춰져 있어야 되고, 저는 그것에 대해서 엄마들이 이랬네 저랬네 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어, 제 센터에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방마다 빼곡하게 장난감들과 여러 가지 교구들이 가득 채워져 있어요. 저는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다 활용하기 때문에 정말 그런 것들을 쟁여놓고 계속 보면서 연구를 하는 게 제 스타일이에요. 근데 여기가 더럽네 뭐하네 뭐 이러면서 오는 엄마들이라면 저한테 아이를 맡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아주 깨끗하고 머리가 멍청한 치료사들이 가득 차 있는 곳으로 가야죠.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워서 내가 이렇게 로비에 앉아서 원두커피로 내려주는 커피 한 잔 마시니까 너무 행복해요. 하면 그럴 돈이면 동네 커피숍 가서 오천 원짜리 커피 마시면 되지. 굳이 돈을 몇십만 원 쓰면서 그런 데 가서 커피를 마셔요? 뭐 그렇다고 아주 뭐 상급의 어, 원두를 과연 사서 놓는 것도 아닐 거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걸 얘기할 때 어, 어쨌든 질적인 측면을 접근해야지, 겉으로 보여주는 외적이고 어떤 미적인 측면으로 치료센터를 찾는 엄마들은 정말 호구 중에 호구다라는 겁니다. 음. 어, 저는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아이의 인터넷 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걱정하시는 분들은 정말 좀 옆에서 아이가 게임을 하면 옆에서 한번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답답하실 거예요. 그러면 얼마 못 가서 아이는 게임을 못한다. 근데 이제 안타까운 게, 그래서 게임을 잘하는 유튜버들이 방송하는 것만 쳐다보고 있는 게 더 큰 문제다. 저는 그러면 그 아이들은 이제 영원히 머리가 멍한 상태로 그냥 눈으로 들어오는 그런 컬러풀한 정보만 눈에 익숙해질 거고, 그 다음에 그 유튜버들이 떠드는 그런 아무런 상스러운 말도 다 그대로 따라하는 아이가 될 거다. 그게 더 큰 문제다. 나중에 성인이 된다고 봤을 때. 근데 지금 게임 좀 하면서 어, 레벨 좀 올리고 가는 그것은 큰 문제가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좀 잘 고민해 보시고요. 어, 핸드폰을 줬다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걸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